니 보자.
남색, 남색, 남색. 남색은 맞아. 원정이잖아 우리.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형님 뭐예요?
아, 남색, 남색, 남색. 이거는 씨, 약간 진짜. 야, 니가 안 된다. 안녕하세요, 집돌이 여행충입니다. 오늘은 라팍 출격합니다. 라팍은 주차가 지옥이라 가지고 좀 일찍 출발해서 가려고요. 그래서 지금 9시인데 지금 출발합니다. 아, 손 많이 가는 놈들. 야, 약도까지 올려줬잖아, 이씨.
저는 어린이 제대로 봤어요. 잘 마시겠습니다.
손 많이 가는 놈들 진짜, 불나방 놈들.
<laughs> 형님 커피, 내 커피 주세요.
아, 이거
아, 커피가 필요합니까 이게? 손 많이 가시네. <laughs>
자, 라팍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경기 3시간 반 전에 도착했는데 주차장에 지금 거의 자리가 거의 없어요. 라팍 오실 때는 한 4시간 전에 오셔야 이렇게 주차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 빼야겠다. 그럼 이제
아, 라팍 오랜만이네. 와, 춥다 근데 진짜.
바지가
아, <laughs> 와, 진짜 춥다 근데.
바지 바람 안 막아지노.
가자, 몸보신인 하러.
예.
야, 씨, 니 때문에 진다 오늘. 삼성 빤스 이씨.
아, 삼성 버스.
아, 씨.
아니 박스를 찍으면 어떡해요.
삼성 빤스. 자, 오늘은 몸보신 한번 하러 금곡삼계탕 먹으러 왔습니다. 어디에 짱 박히지? 아, 인삼주 있는데 하나 때릴까? 오전 11시. 오전 11시인데 또 일하고 있습니다. 하, 이게 맞냐고 이게.
이것이 대구의 낭만.
어?
탕으로 먹자 그냥.
갖고 올게요.
다르다 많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삼계탕 집인데 뭔가 반찬이 좀 많이 나오네. 아, 이거는 다 그거네. 치킨무네, 치킨무.
닭 때문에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좋다.
술로 오늘 긍정 놀랬다. 9대7로 이긴다더라. 홈런 3개 나오고 9대7로 이긴단다.
저는 이제 유광남 홀로 봅니다.
3억긍의 긍정 타임.
나는 이기면 크게 이기고,
이기면 다음 잠실?
아, 삼성 딸이가.
나는 삼성이니까 삼성이가.
아, 이 오늘 진짜 스파이네, 이거.
이거 진짜 푸른 피가 흐르고 있다. 엄마 때문에.
아.
엄마가 대구 사람이니까.
할아버지 대구 사람이고.
푸른 피가. 우리 아빠는 서울 사람이니까.
어제 점실 갔을 때는 지 서울 사람이라고 하더니 대구 오니까 대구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서울의 피도, 그러니까 서울과 대구의 피가 흐르고 있다.
작동이네.
믹서가 새끼야, 씨.
어디, 씨?
믹스견, 씨.
믹스견, 믹스견.
믹스.
어?
물이 많이 뜨거워요.
아, 예, 괜찮아요.
아, 네.
형님은 괜찮아요, 나이.
미쳤다, 씨. 지길라, 사람.
그 어르신들, 할머니들 보면 그 뜨거운 거 잘 쓰잖아요.
내가 할머니가, 씨.
막 갔네, 진짜.
아.
맛이 갔네, 이거.
아, 뜨거워.
맛이 갔네.
엄살을 형님, 남자가 돼가지고.
잡아봐라, 뚜껑. 이 잡아봐라.
저는 밥 안 좋아해서.
야, 얘 뚜껑 열어봐.
좋아서.
마, 또 참는 척 하네, 이거. 와.
남자들 그래 약해가지고. 근데, 그러니까 형님 많이, 많이.
이런 거는 뭐 그냥 잡지.
야, 내 거하고 다른 거 아이가?
아니다, 나 다 똑같다, 형님.
보자, 가봐라.
똑같아.
야, 이거는 진짜 안 뜨겁네. 어?
와, 좋다.
오, 그건 좋다.
와, 개 좋다, 이거.
이거 안 타도 되겠다.
이거 안 타도 이게?
안, 다대기 안 나야겠다.
이거 좀 나올래.
난 다대기 안 되네.
아니, 반 정도 먹고 타라. 가면 되지.
싫어해.
꼴배기 시름이처럼 난다.
어. 아, 전기구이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한 마리죠?
사이즈 괜찮은데?
어, 이거 한 마리. 어.
사이즈 좋다.
생각보다 크네.
술에 맛이 났네, 진짜.
맞나 이게? <laughs> 이게 맞냐고.
낮부터 진짜 좋다.
야, 이제 진짜 야구 시작하는 시간 같네. 사람들 좀 많잖아. 타이밍 좋고.
이거는 형님 오늘 기운이 좋다니까요.
어?
기운이 좋다니까요.
그야 바로 임마가 파란 팬티 입고 왔는데. 파펜 삼갈에 파펜 삼갈. 핑펜은 아는데 파펜은 내가 처음 봤다 나.
아니, 팬티를 너무 파란색으로 입어.
어?
니 보자.
남색, 남색, 남색.
남색은 맞아. 원정이잖아 우리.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형님 뭐예요?
아, 남색, 남색, 남색. 이거는 씨, 약간 펜은 진짜. 야, 니 이거 안 된다.
하나 많다 있네.
<laughs> 아무 데서는 까노 이제.
하나 너무 많다. 그놈의 호텔입니다 그냥.
가자, 초코비.
가자, 조금이.
원래 없을 때 가야지. 아, 초코비는 혼자 입으면 부끄럽지만 다 같이 입으면 힘이 되는 거다 원래. 자, 이제 드디어 진짜 입장합니다.
가자.
네, 이렇게 3명이에요. 이렇게 3명.
야, 일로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서 일로 가야 된다. 들어가서. 1-5? 여기 1-5일걸.
잘 좋네, 형님.
좋네, 이 자리 좋아. 자, 오늘도 승리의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길 수 있도록 승리 아이템.
여기요.
아, 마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근데 오늘은 불어서 써야 된다. 다시 불어라.
아, 또 뭐라 돼?
오늘은 불어야지.
그리고 여기도 샌다. 여기도 지금 여기를 붙여야 돼.
여기 테이프 큰 거를 붙여야 되겠네, 큰 거를. 오늘 아이린이 시구 온다 해가지고 진짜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개 예쁘다.
별로 안 좋은데. 어제 술 한잔 했나? 참. 참.
저게 30대라고.
진짜. 다 쳤다가.
여러분, 오늘 경기 시구해준 아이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자! 레디에 어기야차! 어기야차!
승리로 가.
왼쪽! 레이에스 에이스.
정말.
둘 다 이쁘네. 저도 이쁘고 여도 이쁘고.
야, 이거 봐.
이거 찍고 여기. 아, 라팍 많이 왔다.
와, 미치겠네, 진짜.
구자호 그래 643 딱 좋다. 야, 누가 고승민 백화철 했노? 아, 아우, 홈런 치겠네. 홈런 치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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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지렸다, 지렸다, 와.
세리라 아타 아타 자이언츠 다승엽. 어디로? 세리라 다 세리라 윤동. 유강남 홈런 치겠네. 빠바 빠바 8번 타자 아타 빠라빠바. 야, 80억의 사나이. 오!
형님 어때요? 내가 남승이 형 유강남 홈런 됐죠 오늘?
야, 안승엽 유강 하면 누구 또?
손민재.
전민재 나와. 전민재만 치면 된다. 자, 오늘 막 대승 가자. 오! 오! 황보르기네! 와, 3대0. 와, 가자, 천재 타자 고승민. 와, 와, 로. 야, 전준우 홈런 간다. 아, 전준우 홈런 치겠네. 야, 지치면 안 돼, 임마. 이제 2회야. 빨리 불러드려야 돼. 우리가 전부 최강 롯데! 최강 롯데! 롯데는 승리한다. 최강 롯데! 아, 뭐 추가 점수를 못 내니까 따라잡힌다, 이거. 그냥 맞든가. 이건 아니다, 이거.
아, 뭘 먹고요.
그렇지! 누가 우리 전민재 캔도? 롯데 전민재. 전민재! 와! 야, 이번에 점수 못 내면 진다. 이번에 내가 무조건 내야 된다. 아이, 꽃을 잃었다. 하얀 바닥새야. 아! 바 나온다, 바. 바 나왔다. 시선, 최강 롯데자이. 오른쪽, 왼쪽, 다 같이. 영광의 순간이
오는 그날까지 우리는 언제나 외친다.
제가 또 하나 피했습니다. 야, 짝짝이야! 짜증야! 짜증야! 간만에 막아줘! 자, 9회 말 한 점 차 이기고 있는데 우리의 불안한 마무리.
공개하고 믿으십시오.
이번 중이 낫습니다. 이겼다! 누가 찍어? 야, 도대체 누가 찍어 대기라! 롯데!
야, 도대체 진다는 게 뭐냐?
왜?
지는 게 뭐야?
5승이다 5승!
지질 않네.
잘 붙이고 오세요. 다음에 승리할 때.
테이프 붙이고 온다. 승리의 라팍. 오늘 라팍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지고 싶다.
벌써 올해 올 시즌 5승을 달성하고 개막전 잠실 1패 빼고는 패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승을 챙기면서 라팍의 직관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츠 나승엽 내리라 안타 안타. 홈런 있어야 한다. 민호 알지?
민호야 알지?
민호 알지? 오늘 민호 알지?
오늘 민호 알지?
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잠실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일용할 양식입니다.